네, 제가요 모르고 이게 중지가 됐어요. 자, 다시 하겠습니다.
다시 들어와 주세요.
네, 다시 들어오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네,
네, 다시 들어와세요. 네, 지금 들어와도 지금 몇 명 들어오셨죠? 아직 아무도 안 들어오셨죠?
지금 한 명 들어왔어요.
한 명님 채팅 한번 쳐주세요. 네, 채팅 쳐주시면 스스로 분이면은
네, 수하는 부분 친구고 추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했으면
네, 모아둔 일보랑 PVP 고급함 이런 거 까볼게요.
감사합니다. 네. 와, D급.
아, 별로 안 좋고요. 아, 인벤 박스 D급 다 버리세요.
아, 배터리 깎였어. 네. 오, 2명 감사합니다. 2명, 한 명, 한 분 더 들어왔습니다.
두 명 들어오셨죠?
감사합니다. 오, A급 할 뻔했어요.
<laughs>
오, 제가 가슴이 철렁철렁했어요.
D급 다 팔았고요. 나중에 C급 스킨 세트로 한번 달려볼게요.
네. 자, 한번 1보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00원. 자, 1보 과연? 아, D급입니다. 자, 마지막은 PB.
PVP 보급함 안 보고 까겠습니다.
자, 과연 뭘까?
안 봤습니다. 과연? 아, 일단 보조무기 과연? 아니고요. 근접무기. 아.
아, 어쨌든 C급 중에 C급 중에.
어쨌든 네, 좋습니다. C급 좋습니다. C급 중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.
D급은 아니고 C급 중에 뭐가 있지 않나 입니다.
네.
네, 일단 제가 B급 스나가 있네.
네. 자, 이번엔 무슨 모드를 할까요?
지금 몇 명 들어오셨죠?
자, 2명 들어왔습니다. 자, 어떤 모드를 할까요, 이번에는? 거의 모드는 거의 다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.
웬만하면 좀 대두전? 아, 수류탄전 할까? 사서?
네.
수류탄전 2,000원 주고 사서 한번 해볼게요.
네. 자.
수류탄전 꿀팁도 알려드릴게요. 제가 잘 못하지만 꿀팁 알려드릴게요.
네.
네, 잠시만요.
네, 잠시만요. 제가요.
왜 이렇게 피곤하지?
언더 T1 중원도요. 언더 T1이요. 알겠습니다.
너 제일 중한디 쳐주시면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맞죠? 이 아이디입니까? 일단 친구 요청을 보냈습니다. 이 아이디면 맞다고 해주세요. 자, 어떤 맵을 들어갈까요?
언더티님
네.
감사드리고요. 지금 언더티님 있으면요 바로 들어와세요.
네, 제가요.
방송 같이 찍어드릴 테니까요.
네.
채팅 귓말로 얘기해주세요.
아, 좀 이따 받을게요. 알겠습니다. 좀 이따 받으세요. 오케이, 감사합니다.
아니. 자,
영상 계속 볼 건가요?
그러면, 네, 지금 뭐요? 네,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대두전 한 판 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두전 한번 뛰도록 하겠습니다.
대주전? 거예요? 혼자 일단 뛰고 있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
이 수류탄 샀어?
네, 샀긴 샀어요.
근데 왜 수류탄 없어?
이게 원래 걸리는 거 부탁입니다. 알겠습니다. 일단 하다 보면 되겠죠. 됐습니다. 라이브 채팅방에 뭐라고 치는 현질을 전 500 시청 와주세요. 매니저도 잠시만. 그러면 좀 이따 하겠습니다. 500만이나 했습니까 현질을?
오!
오, 많이 했네요. 저희는 가급을 했습니다. 자, 잡아고요.
이거 돈 한 푼도 안 넣었어요.
자, 2kill. 자. 오! 깜짝아.
왜? 왜?
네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순간 공포영화가 최소 공포영화급이었는데요.
네. 자, 일단은 한번 써도록. 어우! 왕대두가 되는데, 왕대두는 무적이고요. 망치 같은 걸 주겠습니다. 자, 시간이 되시면 로켓 같은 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계속 하고. 자, 오, 저기 있습니다. 저 땅, 네? 자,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.
채팅 뭐라고 쳤죠?
제가 렉이 좀 걸리네요. 오, 너무 너무 렉이 걸리는데요? 오,
내가 더 많이 현지.